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에어독 슬림 차량용 핸드폰 고속 무선 충전 패드는 충전 속도가 빠르고 가성비 뛰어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차량에 잘 어울립니다. 설치도 쉽게 가능하고 충전 상태 LED 표시등이 있어 편리합니다. 4위입니다. 여행에 최적화된 3인치 1 무선 충전 패드는 우아한 디자인과 뛰어난 충전 성능으로 만족감을 줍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밸류엠 슬림 에어 무선 충전 패드는 디자인이 귀여우며 충전 속도도 만족스럽습니다. 다소 발열이 있지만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분명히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밸류엠 이지 고속 무선 충전 패드는 15W의 효율적인 충전력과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가성비 최고이며 안전 보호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1위입니다. 큐브온 고속 무선 충전 패드는 간편한 사용과 안전한 충전을 제공합니다. 일체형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LED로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